새 태블릿을 샀습니다. 에스 팔 울트라 사용자들은 엄청나게 불편하게 여겼던 양면 열배출로 인해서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보다 스피커가 좋았기 때문에 저는 엄청나게 만족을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와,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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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 태블릿을 샀습니다. 제가 에스 팔 울트라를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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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랫동안 썼습니다. 제가 이 년 동안 쓴 기기는 에스 팔 울트라가 유일한데 엄청 예쁜 디자인에다가 엄청 큰 화면, 그거에다가 편집을 하니까 시원시원하기도 하고 단점 하나 없이 엄청 잘 썼는데 편집에 이런 불량, 이런 소스들을 많이 넣다 보니까 그 하드웨어적인 부분 좀 부족한 게 느껴져서 이번에 태블릿을 새로 구입을 했습니다. 일단은 언박싱부터. 우와, 엄청 무겁다. 짜잔! 에스 나인 울트라! 제가 검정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라파이트로 구매를 했습니다. 열어보면 짜라란. 에스 팔 같은 경우는 밑으로 뜯는 방식이었는데 이번엔 이렇게 뜯는 걸로 바뀌었네요. 전에는 백화점에서 만질 수 있는 고급 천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번엔 이제 약간 친환경 종이, 불 붙이면 굉장히 잘 탈 것 같은 친환경 종이로 바뀌었습니다. 일단 천 이상으로는 카메라가 굉장히 커졌습니다. 이것만 사면 너무너무 아쉽지 않습니까? 그래서 버려! 스마트 북커버를 사왔습니다. 이거를 요렇게 붙여서 밑에도 이렇게 닫으면은 쓸 수 있다. S펜을 빼서 에스 팔 울트라하고도 호환이 가능합니다. 이거를 요렇게 하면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제가 북커버 키보드 케이스를 사는 이유가 거치대 때문에 사는 건데 스마트 북커버라고 또 이렇게 새롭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하는 이런 거치대형만 나오는 것도 있고 화면 보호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, 심지어 이게 주렁주렁 매다는 게 아니야. 분리가 가능해. 와, 이거 미쳤다 해서 그냥 바로 샀습니다. 에스 세븐도 그렇고 에스 팔도 그렇고 블랙을 계열을 써봤는데 저렴해 보인다는 느낌도 있고 질렸어. 그래서 이번에 화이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크리에이터 전용 펜을 샀습니다. 에스 나인 울트라 한 달 동안 꾸준히 써봤는데 사용하면서 엄청나게 좋은 장점도 있었고 이건 그냥 그랬다 했던 경험들도 있었습니다. 장점 첫 번째로는 밝기입니다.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장점 중에 하나이고 에스 나인 울트라를 쓰는 그런 시간 중에서 엄청나게 만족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에스 팔에서는 사백칠십오에서 사백팔십일 니트 그 정도였는데 에스 나인으로 오면서 오백오십 니트 정도 더 올랐습니다. 총 구백삼십 니트로 업그레이드가 됐더라고요. 와, 요런 부분에서 엄청나게 큰 만족을 했습니다. 거기다가 비전 부스트도 들어갔기 때문에 에스 팔 울트라 사용자들은 엄청나게 불편하게 여겼던 단점 중에 하나였는데 밝기가 좀 낮아 보이는 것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정말 만족하면서 실사용을 했습니다. 장점 두 번째는 베이퍼 챔버입니다. 에스 나인 시리즈로 오면서 드디어 탭에도 베이퍼 챔버 발열 관리를 시작하게 됐는데 S펜 붙이는 밑에 프로세서가 요쯤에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베이퍼 챔버를 넣어서 양면 열 배출로 인해서 발열 제어도 더 쉽게 잡았기 때문에 버벅거림도 없었고 밝기 제어도 없었기 때문에 프로세서 영향도 있겠지만 실사용하면서 쾌적하게 사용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장점 세 번째, 스피커입니다.
Without you here, can't sleep, can't breathe. I need you here.
Right next to me. Without you here, can't see, can't breathe. I need you here, right next to me.
와, 저는 이거를 테스트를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엄청나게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. 제가 아이폰을 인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일하게 스피커인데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보다 스피커가 좋았기 때문에 저는 엄청나게 만족을 했습니다. 표현이 안 되는 것도 최대한 끌어올려서 음질을 좋게 만들려고 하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장점 네 번째, 앱 리프레시입니다. 용량 때문에 앱 리프레시가 안 일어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스냅드래곤 일 세대에서 이 세대 포 갤럭시를 곁들인 어느 정도냐면은 편집을 하고 다음날에 그거를 키면은 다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 상태였기 때문에 한 세대 만에 엄청나게 큰 개선을 한 것 같아요. 장점 다섯 번째, 배터리입니다. 이게 물리적인 배터리는 똑같지만 이 프로세서의 이런 최적화, 효율적으로 써서 배터리 타임이 많이 증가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장점 여섯 번째, 이거는 진짜 삼성이라면 안 해줄 것 같은, 애플만 해줄 것 같은 변태적인 디테일? 기존에 붙일 수 있는 방식으로 붙이면은 오, 이렇게 원래 붙이던 방식대로 나오고, 반대로 붙이면은 오, 이렇게 반대쪽으로 붙인 대로 애니메이션이 나옵니다. 삼성이 이런 디테일까지 표현을 해줬다고? 진짜 고마웠다. 단점 첫 번째, <laughs> 디자인입니다. 저는 이 물방울 디자인 그렇게 예쁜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디자인을 따라가는 건 좋은데 새로운 게 없어서 좀 아쉬웠고, 에스팔 같은 경우는 이건 누가 봐도 갤럭시 탭이다 라는 탭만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 있었는데 에스 나인으로 오면서 뚝뚝 떨어져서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웠습니다. 단점 두 번째, <laughs> 색상. 에스팔 울트라 리뷰했을 때도 그라파이트는 좋아하는 색상이 아니라고 했는데
야, 그라파이트 너무 예쁘다.
에스 나인에서는 그 색감이 더 다운그레이드 돼서 <laughs> 나왔어요. 에스 팔에서는 그나마 색감이 조금 진했어서 마음에 들었는데 이건 진짜 거의 회색 플래그십이라면 고급스럽고 중후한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건 뭐 A 시리즈도 아니고 색깔이 너무 구려. 단점 세 번째, 베젤입니다. 삼성이 베젤을 많이 줄이기로 유명하지만 경쟁상 제품보다는 베젤이 많이 없어서 만족을 해야 되나 싶긴 하는데 삼성이 칼 bezel-less를 맛봤기 때문에 조금 더 줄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단점 네 번째, 카메라입니다. 카메라도 많이 커지고 플래그십이어서 많이 스펙을 업그레이드 해준 건 좋은데 A 시리즈에 들어갈 것 같은 카메라를 넣어서 좀 아쉽습니다. 에이 십오랑 카메라 테스트를 해봤는데 첫 번째 사진은 가로등을 이 배 줌으로 찍어봤는데 색감은 에이 십오가 더 좋았는데 밝기나 선명도는 에스 나인 울트라가 더 좋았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에스 나인 울트라가 더 좋았고요. 두 번째 사진은 네 배 줌으로 신호등을 한번 찍어봤는데 지나가는 잼민이가 봐도 누가 더 좋은지 알겠죠? 근데 세 번째 사진으로 팔 배 줌으로 한번 찍어봤는데 팔 배 줌에서는 에이 십오가 더 좋았습니다. 그런 안내판 같은 거는 에스 나인이 에이아이 지우개로 지운 것처럼 다 뭉개져서 나와서 아, 이런 부분에 조금 아쉬웠습니다.
일 배 줌으로 야간 촬영을 해봤는데 색감이라든지 손떨방이 오, 많이 개선이 됐더라고요. S9 울트라 장단점을 조금 따져봤는데 S9 울트라 같은 경우는 난 좀 허당기가 있어서 많이 빠뜨린다, 무조건 잘 보이는 게 좋다, 그러면 S9 울트라 구입하시는 게 맞고, 아니야 나는 그냥 큰 화면이면 돼, 그러면은 에스팔 울트라 사시면 되고, 아니 난 다 몰라 그냥 무조건 좋은 스펙 최근에 나온 에스텐 울트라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 에스텐? 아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끝!
I gotta let you go. I gotta let you go. Hey, shawty, summer fine, summer fine. I saw you right up in the summertime, summertime. I tried to make you mine, it wouldn't work. Put in work, I had to push you first, I lost my mind, went berserk. I feel like Uzi Vert, Vivienne Westwood chain hanging right round my neck. Balenciaga kicks, forty-four when I step. Summer fine, summer fine.